완전 객관적이게 판단을 해주셔야 돼요.
찍어서.
슈크림 짜주세요.
와,
와, 살찌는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 와.
이게 바로 피자 붕어빵, 불닭볶음면, 소세지의 조합.
와, 완전 디저트 느낌 날 것 같다. 유니크 아이슈페너 여러분들!
둘, 둘, 셋, 둘, 셋.
자, 둘, 셋! 유니크 아이슈페너 여러분들! 오늘은 뭐 어떤 걸 준비했죠?
붕어빵의 꿀조합을 찾아라!
그니까 너 혼자 찾는 거잖아.
네, 맞습니다. 오늘은 붕어빵의 꿀조합을 찾아서 먹방 해보는 걸로.
어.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붕채 몇 플러스 붕어빵의 꿀조합을 찾아라!
붕채 몇!
입니다.
어.
자, 이 붕어빵 이번에 준비한 거는 팥 열 개, 슈크림 열 개, 그 피자 열 개, 초코 다섯 개, 고구마 다섯 개 준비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붕어빵 종류가 지금 다섯 가지라는 거잖아.
네, 맞아요. 왜 또 엠씨 그거를. <laughs>
<laughs> 아, 병이 있어가지고.
네.
뭐야.
시작하기 전에 누나의 붕어빵 삼행시, 삼행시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붕!
붕어빵 삼행시를 갑자기 시키면 내가 어라 어라 이렇게 뭐 이렇게 쫄 줄 알았어?
어! 빵!
빵 셔틀 출신 아니나?
근데 약하다.
자, 바로 갈게. 붕!
붕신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왜 항상 이렇게 고문 자리에 앉혀놓는 거야?
자, 일단은 역시 붕어빵 하면 팥 아니겠습니까? 팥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l sound, real sound.
음!
음, 어떤 맛인가요?
붕어빵 맛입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꿀조합 바로 들어갈게요.
음.
요거트. 요거트에다가 이렇게 찍,
완전 객관적이게 판단을 해주셔야 돼요.
찍어서
요거트랑 붕어빵 조합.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내가 봤을 때는 맛 없어 보이는데 괜찮아? 조합이 좀 이상한데 이 붕어빵이랑 요거트 어때요?
약간 기대에 못 미쳐.
당연하지.
네.
요거트랑 붕어빵을 같이 먹는 사람은 전국에 니밖에 없을 거다.
자, 다음 슈크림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여러분들은 팥붕 vs 슈붕. 하나, 둘, 셋.
팥붕.
팥붕. 아, 슈크림, 아, 달달구리야.
음.
달달구리. 슈크림 짜주세요.
근데 슈크림의 꿀조합 생크림
딩딩. 아, 느끼한 거에 느끼한 걸 더한다.
갑니다.
음, 케이크를 먹는 듯한 그런 느낌. 아, 근데 너무 맛있게 보이는데 이거는 조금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다가
아, 다 먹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생크림 내 취향 아니야.
아, 네 취향 아니야?
<laughs> 너무 느끼해. 비추천. 그래서 이제 느끼해. 느끼한 타이밍이 뭐다?
뭔데?
피자 붕어빵 바로 들어갑니다.
어.
아.
음, 와, 꽉 차 있어. 이거 꿀조합 뭘 준비했냐면 뭐가 조금 부족하거든요.
뭐가 자꾸 부족하다는 거야?
소세지 준비했습니다. 넣어서. 네?
맛있을 것 같아.
음, 뭐가 조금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불닭볶음면 치즈 넣어서.
자꾸 뭐가 부족하고 왜 부족한 건데?
와, 나 너무 준비 잘했지? 와, 어, 어, 어.
와, 살찌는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 와. 와, 근데 피자 붕어빵에다가 소세지에다가 불닭 조합. 와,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
와, 너무 괜찮아요. 지금 너무 괜찮아요.
아, 뭐가 좀 부족한 게 아니라 많이, 많이 과하거든.
와, 이렇게 해서 피자 붕어빵에 조금 피자 붕어빵을 한 다음에 피자 붕어빵을 싸니까 피자 같다 진짜. 소시지 끼워.
귀여워.
부럽지?
진짜 짜증나네.
와, 이렇게 이게 바로 피자 붕어빵 불닭볶음면 소세지의 조합.
좀 예쁘게. 와, 조합 미쳤다. 이거 진짜 끝장났다, 조합. 이 본인의 조합이 유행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이름 한번 지어보시죠.
이거요?
어. 피,
아니요, 아니요. 소피아 소세지 피자 붕어빵 아바 아니니.
왜요? 아이니? 맛은 어때요? 맛 표현 좀 제대로 해주세요.
이거 설명할 맛있나? 누나가 아는 그 맛, 미쳐버리는 맛.
도파민 싹 터지는 맛.
아, 이거 한, 한 입 더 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그러니까 뱅뱅 도는 맛 미치.
이거 한 그릇만 더. 와,
한 그릇만 더.
이거 좀, 이거 어떻게 참아 이거.
네 입이 붕어예요 지금. 음. 점점 붕어가 될 것 같아 진짜. 아, 점점 고통스러워. 나도 고구마 먹어야겠어. 군고구마!
자, 다음은 고구마 붕어빵.
아? 고구마 붕어빵? 응?
음, 고구마 붕어빵 뭔가 좀 부족하거든요.
뭐야, 왜 자꾸 부족한 거야?
그래서 떡볶이 준비했습니다.
와.
와,
그러니까 탄수화물과 탄수화물의 만남이라잖아. 어디 떡볶이 집이에요?
이거 배떡에 로제 떡볶이 준비했습니다.
와.
어때요?
붕어빵이랑 떡볶이, 로제 떡볶이.
너무 잘 어울려 진짜로. 이거 찍어가지고. 음,
음.
한 번만 더. 와,
와, 마이하네.
마무리 찍어서.
음.
아, 너무 고통스럽다.
자, 다음으로는 초코.
초코.
음?
<gasps> 초코 완전 가득 들었다.
와,
여기에 생크림 사 걸려갖고 그 아...
뭐야, 부족한데요? 일단은 우유.
이거 음, 음.
나 지금 목이 너무 말랐잖아.
최고의 조합일 것 같아. 아이고.
아, 뭐가 좀 더 부족하거든?
자꾸 뭐가 왜, 왜 부족한 건데, 그러니까.
와, 진짜 부족한데 빵빠레.
음. My body, body, touch my body. 부산 불꽃놀이 축제처럼 열어주실 수 있어요?
자, 빵.
초코 시럽의 조합. 와, 완전 디저트 느낌 날 것 같다. 초콜릿 그런 느낌.
맛있는데.
어, 달제.
오, 오,
와, 그냥 혈당 바로 뒤통수 바로 꽂제.
오.
그러니까 뭐 무슨 조합인 거야, 아이나. 그러니까 뭘 준비한 거야, 조합이?
아, 혈당 스파이크.
왜 그랬어? 왜 그랬대? 왜?
붕어빵 먹방에 자꾸 이상한 조합을 띄어놔. 내가 봤을 때 그 피자 조합이 최고일 것 같아.
음. 자, 이쯤 돼서 그러면 네가 만든 조합 제일 맛있는 붕어빵 일 등, 이, 등.
피자. 어. 크림. 삼 등 팥, 사 등 고구마, 오 등 초코.
어.
아.
그러면은 조합.
조합은 피자 일 등.
죄송한데 혹시 본인 부흥체면 지금 끝난 거예요? 뭐예요, 이거?
네? 안 끝났습니다, 아직.
본인 안경이에요. 그 무신사 옷에.
자, 자 오늘 그래서 이게 붕어빵 꿀조합 한번 찾아봤고,
그 꿀조합 찾으셨나요? <laughs> 궁금해서 그래.
네?
구- 꿀조합 찾으셨어요? 무슨 어떤 걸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고구마 붕어빵에 떡볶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
그냥 맛있는 거랑 맛있는 거 같이 먹어서 맛있는 거죠. 근데 피자 붕어빵에 불닭볶음면, 치즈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
누나도 한 입 먹어볼래?
놀리지 마세요. 누나 예민해요.
너무 피곤합니다. 지금 혈당 스파이크 와가지고 누나가 계속 먹여가지고.
어. 그래도 끝까지 텐션을 살려서 우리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저 혼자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부탁할게. 아니 뭐래. 근데 나도 다음 달부터는 맛있게 먹을 거예요.
다음 달 되기 전에 제가 누나 뒷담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담 먹방이요.
네.
들키면 죽는다. 그 감당하고 해라.
오랜만에 먹방 하는데 이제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본인 혼자 먹방 하셨잖아요. 그 본인이 하셔야죠. 본인 영상이에요, 오늘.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뭐, 누구한테 인사한 거야? 방금 붕어빵, 붕어빵 아주머니한테 인사한 거야?
감사. <laughs> 잘 먹었습니다.
누구한테 하는 거야, 지금?
어, 너무 혈당 스파이크 정신을 못 차리겠다 지금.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한마디 하고 한 일 분 정도 하고 끊어 누나가. 한번 컨셉이 약간 조금 <laughs> 이상한 사람 같으니까 이상하게 한번 해줄래?
붕어빵 너무 맛있겠다. 이게 나, 남은 붕어빵은 저희 집이 가족이 엄청 실이 많아요. 충분히 이 남은 음식은 어, 십오 분 안으로 처리가 될 것 같아요. 근데 마음 같아서는 붕어빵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다 드리고 싶어. 뭐 어떡해. 그래도 좀 드셔, 잡숴보실래요? 아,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저희는 이제 평생 함께해요. 안녕.